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황영웅 가수님의 목소리를 들으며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하루의 시작을 빛내주는 유일한 존재가 되어주네요. 가수님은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어요. 당신 편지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하고 그 따뜻한 목소리가 제 마음을 안정시켜줘요. 언제 들어도 감동적인 이 노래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노래는 항상 저에게 위로가 되어주고 언제 들어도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죠. 사실 저는 매일 기도하면서 황영웅 가수님이 미스트트롯에 출연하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날이 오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그 꿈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언제 그날이 올지 모르겠지만 그날을 기다리며 계속 응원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 편이라는 노래처럼 저도 항상 황영웅 가수님 편입니다. 어떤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도 가수님의 노래는 저에게 평온을 주고 힘을 불어넣어 줍니다. 황영웅 가수님, 정말 감사드려요. 언제나 변함없이 응원할게요. 오늘도 황영웅 가수님의 음악을 들으며 그 무엇보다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님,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언제나 빛나는 모습으로 돌아오세요. 당신의 목소리는 정말 저에게 유일한 비타민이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